오리. 탄이가 지금 오리 보고, 여기 오리 가족이 있습니다. 아이고. 탄아, 오리, 오, 난다, 오리 난다. 오, 우와, 우와, 오, 오리 그래도 나네. 다 갔어, 탄아. <laughs> 야경 좋지, 탄아. 오, 다 갔어. 오, 야, 야경 좀 보자, 야경 좀. 아, 좋다. 어, 탄이 여름에 여기서 빠져서 놀더니만 또, 또 하려고 또? <laughs> 안 돼. 어, 빠지지 마, 빠지지 마, 제발. 빠지면 안 돼. 올라와, 올라와. 아니 되옵니다. 올라오십시오. 공주마마, 올라오시지요. <laughs> 좋아? 아이고, 자연 냄새 많이 나서 좋아? 오늘 날씨가 춥지도 않고 우리 야경이 멋있다. 타나 다리가. 가야지, 타니. <laughs>